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프링클러설비 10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소방시설의 이해 1권 책의 254페이지에서 264페이지 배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관, 재질도 이렇게 상세한 기준을 두죠. 배관의 종류, 화재안전 기준에서는 그 배관의 종류를 정의를 하고 있죠. 주배관은 펌프에서 각 층으로 관통하는 수직 배관, 이게 이제 수직 배관이죠. 수직 배관, 주배관입니다. 급수 배관, 물탱크에서 옥외 송수, 물탱크 및 옥외 송수로부터 스프링클러에 대해 급수하는 배관, 그리고 가지 배관은 헤드가 직접 설치되는 배관이죠. 헤드가 이렇게 설치되는 이 녹색이 가지 배관이죠. 교차 배관은 가지 배관에 급수하는 배관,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교차 배관이죠. 가지 배관에 급수하는 배관. 수평주행 배관은 교차 배관에 급수하는 배관을 하며, 좁은 장소는 수평주행 배관이 없을 수도 있겠죠. 이게 이 배관이 수평주행 배관이죠. 이게 이제 교차 배관으로 공급하고, 교차 배관에서는 또 가지 배관을 공급을 하고 있죠. 수직 배수 배관, 그러니까 수직으로 각 유수검지관치의 배수 밸브 이런 나오는 물을 배수하는 배관이죠. 신축 배관 이렇게 있습니다. 급수 배관, 급수 배관에서도 기준을 이렇게 정하고 있는데, 그 배관의 구경은 0.1메가파스칼 이상의 방수압력으로 80리터 분당 이상의 방수성에 적합하도록 수리계산에 의하거나 별표 1의 기준에 따라 설치한다. 다만 수리계산에 따른 경우 가지배관의 유속은 6m, 그 밖의 배관의 유속은 10m/s, 초당 10m를 초과할 수 없다. 이게 이제 그 뒷부분에 배관 구경을 이제 계산할 때 그 자료들입니다. 흡입측 배관, 흡입식 배관의 기준에서는 이렇게 여과장치를 설치하도록 기준을 두고 있죠. 그리고 각 펌프마다 흡입식 배관을 별도로 설치하도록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 펌프가 여러 개 있으면 별도의 흡입 배관을 설치를 하고, 또 충압 펌프도 별도로 해야 됩니다. 주 배관에 겸용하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배관은 토너먼트 방식이 아닐 것 같습니다. 토너먼트 방식은 토너먼트 방식이 아니고 가지배관은, 그리고 하나의 가지배관에 설치하는 헤드의 개수는 8개 이하로 하라. 토너먼트 방식은 이겁니다. 토너먼트. 운동 경기할 때 토너먼트 방식으로 경기를 주로 많이 하죠. 이게 이제 물이 이쪽을 헤드로 공급됩니다. 이쪽으로 공급되면은 여기서 다시 동일하게 분기되고 동일하게 분기돼서 이렇게 이게 이제 모든 헤드에 동일한 마찰 손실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펌프에 송수를 하면 현재 이 그림상의 모든 헤드에 동일한 방수량과 방수 압력이 나오겠죠. 토너먼트 방식은. 토너먼트 방식은 이 단점은 이제 배관의 마찰 손실이 크겠죠. 이렇게 막 갈라져서 계속 갈라져서 헤드를 설치하니까 이제 꼭 이것만 토너먼트 방식이 아니고 헤드가 설치되는 게 이게 가지배관이죠. 가지배관에서 또 분기돼서 이렇게 하는 것은 이 부분을 토너먼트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게 이제 가지배관에 있는데 여기서 또 분기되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 토너먼트 방식을 하든지, 또는 이게 이제 가지배관이 나면 이게 토너먼트 방식이 되겠죠. 여기서도 가지배관의 헤드가 이렇게 설치됐는데 분기되고 또 분기되죠. 이게 이제 토너먼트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하나의 교차 배관에서 분기되는 지점을 기준으로 한쪽 가지 배관에 설치되는 헤드 개수는 8개 이하로 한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이제 교차 배관이죠. 교차 배관이고 가지 배관에 급수를 하죠. 그러면 한쪽에 분기되는 이 부분을 8개 이하로, 또 이 부분을 8개 이하로 설치를 한다. 주배관이면서 입상 배관이 있고 교차 배관이고 가지 배관이죠. 그리고 시험밸브함은 가지 배관의 끝에 설치하는데, 이번 1월달에 화재안전 기준을 개정해 가지고 건식은 가지배관 끝에 시험밸브함을 설치하지만 습식은 2차측 배관에 설치하도록 했죠. 그리고 배관의 기울기는 헤드를 향하여 250분의 1 이상의 기울기로 한다. 이게 이제 참 기준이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헤드를 향하여 이 배관이 이 지금 이 배관이 그 가지 배관이 헤드를 향하였는데, 그 헤드를 향하여 이 방향인데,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가 해석하기로는 교차 배관과 접속되는 지점을 향하여로 해석하면은 좀 되겠죠. 이렇게 여기서 교차 배관을 향하여 250분의 1로 기울기를 하면은 그 배관의 찌꺼기가 이 낮은 대로 낮은 대로 흘러와서 내려와서 교차 배관에서 교차 배관 끝에 청소구가 있죠. 청소구 쪽으로 찌꺼기를 해줘. 그러니까 기울기를 두도록 하는 것은 배관의 찌꺼기를 이 기울어진 쪽으로 이제 모여서 배관 밖으로 배출하기 위한 용도 이외에는 기울기를 둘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헤드를 향하여를 교차 배관과 접속되는 지점을 향하여로 하면은 법의 이제 그 기준의 목적에 부합됩니다. 그리고 교차 배관은 교차 배관에 이렇게 청소구를 설치하게 되어 있죠. 청소구는 교차 배관 끝에 설치하고 호수 적결이 가능한 나사식 또는 고정 배수 배관식으로 하고, 이게 이제 그 청소구를 뒤쪽에 그림이 있습니까? 청소구를 설치하면서 옥내 소화전 호스를 연결해서 할 수 있게 하는 것은 그렇게 연결해 가지고 밖으로 이제 그 찌꺼기를 안전하게 배출하겠다는 거죠. 입니다. 이게 이제 교차 배관이고 그 위쪽으로 이제 가지 배관 헤드가 설치되죠. 그럼 찌꺼기가 이렇게 흘러내려오고 또 와서 이렇게 내려오고 교차 배관도 청소구 쪽으로 기울어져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찌꺼기를 소방호스를 연결해서 밖으로 배출하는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여기 청소구 있죠. 그러니까 교차 배관도 청소구를 향하여 기울기를 줘야 됩니다. 그리고 교차 배관 끝에 수격 방지기 설치하고, 이게 이제 그 헤드가 설치되는 가지 배관이죠. 이건 하향식의 헤드입니다. 그리고 교차 배관 밑에, 이거는 이제 가지 배관 밑에 이 가지 배관 밑에 이 배관은 교차 배관입니다. 교차 배관. 그리고 배관을 매다는 걸 행가죠. 그리고 수격작용. 수격작용도 앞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죠. 그런데 수격 방지기를 설치하는 장소가 관행적이라고 저번에 설명드렸죠. 수격 방지기는 어디에 설치해야 된다. 화재안전 기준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설계라든지 현장에 설치되는 관행적인 장소를 보면은 주펌프실에서 주펌프의 주배관의 그 수직배관의 끝에 충압펌프도 그렇고, 그리고 그 펌프실의 수평 배관의 끝, 그리고 유수금지 장치의 수직 배관의 끝, 그리고 각 층을 관통하는 수직 배관의 제일 윗부분의 끝, 그리고 교차 배관의 끝. 가지 배관이 지금 그림은 가지 배관처럼 이렇게 헤드를 달았지만 교차 배관입니다. 교차 배관의 끝. 그러니까 펌프실의 펌프 수직 배관 끝, 주배관의 수직 배관 끝, 유수금지 장치의 수직 배관 끝, 수평주행 배관의 끝, 교체 배관의 끝, 그 밖의 펌프의 토출적 주배관과 수평 수직 배관의 끝에 설치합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이게 이제 배관의 구경이나 또 배관의 굴곡진 부분을 얼마나 공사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수격작용이 많이 일어날 수 있고, 많이 일어나면 수격방지를 많이 설치해야 되죠. 근데 수격방지기를 전혀 설치 안 해도 수격작용이 일어나지 않는 장소가 또 많이 있겠죠. 그런데 이제 그걸 고려해서 수격방지기를 설치해야 되지만 설계자들은 그렇게 세밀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문제는 이 시설을 설치해 놓고 작동을 할 때 수격작용이 일어나지 않으면은 뭐 수격 방지기가 없느니 있느니 뭐 거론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이걸 가지고 관리사 시험에서 나왔어요. 수격 방지기의 설치 위치를 몇 가지 쓰라. 참 애매한 부분이죠. 답은 이렇게 이 부분을 생각나는 대로 쓰면 됩니다. 뭐 정답이 어디? 정답이 있으니까 출제를 했겠죠. 자, 그리고 배관의 배수를 위한 기울기, 화재안전 기준에서 습식 또는 부압식 스프링클러의 배관을 수평으로 한다. 기울기를 주라고 말은 안 하죠. 다만 배관의 구조상 소화수가 남아있는 곳에는 배수밸브를 설치한다. 습식 또는 부압식 스프링클러 외의 설비에는 헤드를 향하여, 아까 앞에 이야기했죠. 헤드를 향하여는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그 헤드를 향하여 상향으로 그 수평주행배관의 기울기를 500분의 1 이상, 가지배관의 기울기를 250분의 1 이상으로 한다. 다만 구조상 기울기를 줄 수 없는 데는 배수를 원활하게 배수밸브를 설치한다. 자, 그 수평주행배관은 500분의 1, 가지배관의 기울기는 250분의 1로 하라 했죠. 가지 배관도 헤드를 향하여 하면 좀 해석하기 어려워서 교차 배관과 분기되는 교차 배관을 향하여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교차 배관이지 않습니까? 기울기 이렇게 이렇게 줘서 찌끄기가 교차 배관으로 가고 교차 배관 끝에 이제 청소가 있죠. 그리고 이 교차 배관은 기울기를 어떻게 주라는 말은 없지만은 이 청속으로 향하여 기울기를 줘야 되고, 수평주행 배관은 그 교차 배관이 찌꺼기 아니고 이렇게 이제 수직 배관을 향하여 기울기를 줘서 그 아래로 내려가야 되겠죠. 그건 뭐 기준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향식 헤드를 설치하는 데는 가지관의 상부에서 분기한다. 이 가지 배관이지 않습니까? 이 가지 배관. 이 상부에서 이렇게 분기해서 헤드를 설치해라. 또는 이렇게 상향식 헤드는 이렇게 상부에서 분기해라. 이 상부에서 분기하는 거는 왜 그러냐면은 그 가지 배관의 그 배관의 찌꺼기가 모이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물이 쏟아질 때는 찌꺼기는 나오지 않죠. 그러면 이렇게 하부에서 분기할 때는 찌꺼기가 헤드를 바꾼단 말이죠. 그리고 깨끗한 물일 때는 측면이나 하부에서도 할 수 있다는 또 여지를 남겨놨습니다. 시험장치는 이제 습식, 건식, 부압식 스프링클러는 시험장치를 해야 됩니다. 준비작동식은 하지 않습니다. 그 가장 먼 가지배관의 끝으로부터 연결하여 설치한다. 인데 이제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습식, 부압식은 이 차측 배관에서 그 시험장치를 설치하고, 건식은 가지배관의 끝에 설치한다. 책도 이 내용이 이렇게 개정되었습니다. 지금 강의하는 자료는 수정된 내용이 아니지만은 지금 보고 계신 책은 이런 내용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행가의 기준은 이 내용이 모두죠. 가지배관에는 헤드 설치점 사이마다 한 개 이상 헤드를 행가를 설치하고 3.5m 초과하는 경우에는 3.5m마다 설치한다. 그리고 행가 사이에는 80m 이상의 간격을 둔다. 교차 배관은 가지배관 사이마다 한 개 이상을 설치하고 또 거리도 있죠. 수평주행 배관은 4.5m 한 개를 둔다. 근데 이게 그 천장에 매다는 행가만 기준을 두고 있죠. 벽에 설치하는 행가의 기준은 없죠. 또 앞으로 그 기준을 보완해야 되겠죠. 천장에 매다는 건 뭐 행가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벽에도 안 했습니까? 이것처럼 행가를 설치합니다. 그러면은 벽에 대한 행가의 기준도 있어야 되겠죠. 여기 있습니다. 벽면 배관의 행가 설치 기준은 없다. 수직, 배수 배관 등의 기준이 필요하다. 있습니다. 그러면 기준으로 보면은 가지 배관에는 헤드 사이마다 행가를 설치를 하고, 그리고 행가와 헤드 사이 이 거리는 8cm 이상에 두라. 그냥 행가 아주 헤드 가까이 하면은 행가에 물이 부딪혀 가지고 장애가 되죠. 그래서 헤드와는 좀 거리를 두고 되고, 교차 배관은 4.5m 행가를 설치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도면, 행가를 설치하는 도면은 사실상 거의 설계를 많이 안 하고 있죠. 거의 안 한다고 보면 됩니다. 행가의 그 도면은 제가 보지 못했으니까요. 근데 제가 이제 행가 도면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게 이제 요게 헤드입니다. 헤드고 헤드죠. 그리고 행가는 무엇이 행가냐면은, 자, 이게 행가입니다. 행가. 가지 배관의 헤드 사이마다 행가를 설치하고, 교차 배관은 가지 배관과 가지 배관 사이마다 행가를 설치하고, 이렇게 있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설계 도면이 평면 설계, 거의 평면 설계 뿐이죠. 그 수직 설계는 거의 그러니까 수직 배관의 이 배관에 이제 벽면이 있으면은 행가 이렇게 설치하는 위치나 이런 것도 설계돼야 되지만 좀 아직까지는 세월이 많이 지나야 되겠죠. 이것도 이제 행가의 도면입니다.
그러면 실제 이제 이런 문제를 아직 출제된 걸 보지 못했습니다만 제가 이제 하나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건 이제 정답이 딱 나오니까 문제가 됩니다. 어디에서 출제해도 논쟁의 소지가 없습니다. 최소한의 행가 설치, 최소한의 행가의 설치 개수를 계산하라. 그러면 가지 배관에는 헤드와 헤드 사이에 이렇게 하면서 이쪽에도 이제 헤드의 끝부분 이것도 해야 됩니다. 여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차 배관도 자 보십시오. 교차 배관이면서 가지 배관 사이에 이렇게 하고 이 끝부분도 또 해야 됩니다. 그러면 27개하고 교차 배관 4개인 31개입니다. 이건 이제 특히 문제를 출제할 때는 서로 이제 개수라든지 이게 의견이 달리 할 수 있는, 또 해석을 할 수 있는 문제를 내면 큰일 나죠. 그럼 이제 이 문제를 한번 볼까요? 최소한의 행가 개수는 몇 개인가? 여기서도 보십시오. 이게 이제 가지배관이죠. 가지배관은 이게 가지배관입니다. 이게 가지배관. 이게 가지배관이 꼭 일직선으로 가야 가지배관이 아닙니다. 뭐 여러분 이렇게 이도 가지배관입니다. 이것도 헤드 설치해야 되고, 그럼 이 가지배관에 헤드 설치의 헤드 사이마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끝부분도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빨간색 이 부분이 그 행가 설치 장소죠. 그러면 교차배관도 하면서 교차배관의 이 끝에 이 부분도 행가를 하나 해야 되죠. 그러면 가지배관은 22개, 교차배관은 6개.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